자, 함수의 연속 들어가 볼게요.
음,
네.
함수의 연속.
음, 스피킹네.
얘들아, 연속이 뭐지? 연속?
연속 시퀀스.
연속?
시퀀스. 이어지는 거.
이어진다. 이어진다라는 얘기를 딱 했을 때 애지간하면 맞아. 근데 이어지지만 연속이 아닌 아이가 있어. 그거 혹시 아니?
네.
뭐?
뾰족.
땡?
엥?
아니, 이어지지 않은 거. 이어졌는데
네? 이어졌는데 이어지지 않는.
부드럽게 이어져 있어. 이어져 있으나
극한값이랑 함수값이랑
이어지지 않아요?
연속이 아닌 경우가 있어요. 뭘까요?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다를 때.
아니야.
그건 이어지지 않았지.
아니, 잠깐.
자, 연속이야.
이어져 있.
일단 연속부터 먼저 보자. 연속의 정의가 뭐였지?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이게 뭐야? 극한값이잖아, 그치? 극한값이 함수값하고
다를 때.
연, 연속,
같을 때.
다를 때 연속이 아니라고요?
연속, 연속의 정의.
아.
같을 때.
같을 때가 연속의 정의고, 자, 부드럽게 이어져 있지만 연속이라고 얘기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걸까요?
그 점 하나가 밑으로 떨어져.
자, 이게 사실은 고등학교 과정 내에서는 안 나와.
아?
네?
그러니까 시험범위에 출제는 되지 않으니까 수능에는 안 나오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드럽게 이어져 있는 것은 모두 다 연속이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맞는 말이 아니야.
어?
그래서 고등학교의 교육과정 내에서는 부드럽게 이어져 있다를 연속으로 그냥 받아들여도 되지만, 우리 조금 배운 사람으로, 안 배웠나? <laughs>
안 배웠어요.
배운 사람이 될, 되고 싶은 사람으로 그렇지 않은 경우를 생각을 해보자. 뭐냐면 x가 a로 가는데 어떤 그래프가 있을 수 있냐면 이런 그래프가 있었다고 생각해보자. 여기가 딱 여기 기준으로 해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에휴, 그래. 말해 뭐하냐, 그지? 그냥 모르는 걸로 하자! 시험에도 안 나오는데
알아듣고 있었어요.
아, 알아듣고 있어.
알아듣고 있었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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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함수가 있다고. 이런 함수가 있어서 부드럽게 이어져는 있지만 얘의, 얘와 얘의 극한값 자체가 없어요.
뭐야? 뭐지?
그런 함수가 있을 수 있어. 그래서 자, 연속의 정의 자체로 우리는 그냥 기억을 하자. 연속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 이 말은 무슨 뜻이야? 이 딱 이 표현은 무슨 뜻이라고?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이 같아서 극한 값이 있다라는 표현이 이 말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야. 이 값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자, 극한값이 존재하고 함수값이 존재하고 그게 같아야 돼. 자, 요게 다 포인트 포인트마다 조금씩 어긋나잖아? 그럼 전부 다 불연속인 거야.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면 당연히 불연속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좌극한, 우극한은 같아. 근데 함수값이 없어. 그래도 불연속이고, 좌극한, 우극한은 같고 함수값은 있는데 그 값이 달라. 각각의 이유로 다 불연속. 오케이? 자, 연속이 되려면 모두 같아야 되고 극한값도 같아야 되고 함수값도 존재하고 그게 또 같아야 된다고.
같아야 돼요.
그래서 그걸 한마디로 표현한 게 바로 이 표현인 거야. 되죠? 음. 자, 거기는 example을 보면 에프엑스를 x분의 x 절대값 x가 영이 아닐 때는 이렇게 쓰고, 자, x가 영일 때는 영이라고 썼어요. 이 아이가 연속이다 아니다? 자, 이렇게 쓴 아이는 사실은 좀 더 자세하게 써보면 어떻게 쓸 수 있어? x가 영보다 크면 일, x분의 x니까 일, 영이 아니니까 나눠버릴 수 있잖아.
일. 일.
x가 영이면 영이었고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일이어서 그래프 자체가 백 퍼센트 연속이 아닌 아이지, 그치?
영. 마이너스 일. 연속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얘는 x equal 영에서 불연속이다 라고 표현하죠, 그죠? 자, 열린 구간에서 연속인 어떠한 함수가 있었다고 쳐보자. 열린 구간 에프엑스에서 연속이래. 그러면 우리가 구간을 정의를 할 때 어떻게 정의했지? 구간 이렇게 표현하면 이거는 이렇게 표현하면 뭐야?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다.
크거나 같고 비보다 작다.
x가 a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표현은 어떻게 쓰지? 구간은 양쪽을 다 주는 게 구간인 거야. a보다 크거나 같으면 a는 포함이고 무한대를 쓰고 열린 괄호 닫힌 괄호.
무한대. 어. 닫힌 괄호.
열린 괄호.
열린 괄호.
열린 괄호.
까비.
음. 자, 닫혀있다라는 건 그 점이 포함되어 있다는 뜻인데 무한대는 계속해서 커져나가는 거지 그걸 포함되었다 안 포함되었다라고 표현할 수 없기 때문이야.
이 무한대 포함할 수도 있잖아. 정신 차려.
그지? 그럼 마찬가지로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아. 뭐 어떻게 표현한다고? 마이너스 a야 포함되지 않고
음의 무한대.
음의 무한대에 열린 괄호. 별거 없죠, 그죠? 자, 이게 각각 구간의 정의고요.
다 썼어요.
그러면 열린 구간에서 연속인데, 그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 극한값이 같다는 건 x equal a보다 작은 쪽에서의 좌극한과 큰 쪽에서의 우극한과 또 함수값과 요 세 포인트가 같아야 되거든. 그러면 봐봐, x의 범위가 a부터 b까지 해서 쭉 연결되어 있어서 연속이다라고 하면 a는 포함되어져 있지 않은데 문제는 a보다 작은 쪽은 내 알 바 아니잖아.
네.
그지? x가 a보다 작은 쪽은 내 알 바 아닌데 a라는 점을 포함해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란 걸 얘기해주고 싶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면 되는 거냐면 함수값과 좌극한은 알 필요가 없어. 구간 자체가 a부터 시작하는 구간이니까, 그지? 함수값과 a에서 limit x가 a보다 살짝 큰 데서의 에프엑스, 이게 무슨 극한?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다면 이 점, a라는 점을 포함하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라고 얘기해 주겠다는 거야. 자, 그럼 마찬가지 이유로 큰 쪽, 큰 쪽 끝은 어떻게 간다고? 누구랑? 함수값과 누가 같아지면 돼, 이번엔?
좌극한.
뭐라고?
좌극.
좌극한이 같아지면 되지. limit x가 b보다 작을 때의 좌극한과 b에서의 함수값이 같다면 그때 b까지도 포함해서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다 라고 정의를 해주겠다는 거야.
아하.
오케이?
네.
b보다 큰 쪽은 내 알 바 아니라고. a보다 작은 쪽도 내 알 바 아니고. 알겠지? 그래서 닫힌 구간. 선생님, 닫힌 구간이란 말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우리 좀 이따가 뭘 배우냐면 연속을 배우고 나서 배우는 정리가 뭐였지? 두 가지. 연속 배우고서 배우는 정리 두 가지. 자, 미분 가능 배우고 나서 배우는 정리가 두 가지.
롤의 정리.
일단 연속부터. 연속하고 나서 배우는 정리가
롤의 정리.
땡!
롤.
이씨.
평균값 정리.
그것도 미분. 롤의 정리나 평균값 정리 전부 다 미분 가능하다라는 걸 통, 미분 가능하다, 미분이라는 얘기 나온다면 얘기고.
구본혁 정리.
다들 수투를 어떻게 배운 거야?
최신수 최신수.
최대 최소 정리, 옳지. 또
아, 구본혁 정리.
땡. 자, 사이값 정리.
어, 네.
아는 척한다. <laughs> 오케이? 자, 그거 얘기를 할 때 닫힌 구간이란 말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서 다시 한번 짚어준 거고.
네. 자, 연속함수의 성질은 무슨 성질하고 비슷하지? 함수 극한의 성질하고 비슷해요. 극한값이 존재해야 된다 그랬잖아, 그치?
네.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들이 합차, 곱목, 상수 배웠던 거랑 똑같이 얘도 똑같이 가는데 연속함수의 성질 자체가 시험에 나오지는 않아요. 그거보다는 활용해서 잘 나오는데 <laughs> 오늘도 어김, 어김없이 오타가 있어. 자, 쌤 본교재를 찾아서 오타를 오늘 이렇게 크게 오타는 아니긴 하지만 거기는 example에 다음 중 함수 에프엑스가 x equal 일에서 연속일 때 x equal 일에서 불연속인 함수는 봤더니 사 번하고 오 번이 똑같이 생겼지. 그래서 오 번에 뭘 고쳐놓으면 되냐면 분모를 x 플러스 일이라고 고쳐보자. 자, 그렇다는 얘기는 사 번 아니면 오 번이 답이란 뜻이잖아. 사 번이 왜 답이지?
응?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어디?
아니, 교재 육십팔 페이지에 example 오 번에 보면 사 번하고 오 번이 지금 형태가 똑같잖아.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라고. 그치?
네.
오 번을 x 플러스 일분의 에프엑스라고 고치시고 그렇다면 답이 사 번일 거 아니야. 불연속인 함수가 왜 돼? 분모를 빵꾸로 만드는 x equal 영이라는 애가 분모에 있게 되잖아. 그지? x equal 일에서 연속이라는 거랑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서 인수를 갖는다는 얘기는 전혀 다른 얘기야. 따라서 분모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가 있, 있는 동시에 얘는 연속이라고 얘기해 줄 수가 없는 거지.
네. 네.
돼요?
네.
오 번은 아무 상관없지? 깨. 알고 넘어오는 거지. 팔십팔 페이지. 함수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는 G, 지엑스, x가 a가 아닐 때로 정의되고
팔십팔 번이죠.
육십구 페이지 팔십팔 번. 이거 지난번에 했던 거랑 비슷하다, 그지? 에프엑스가 a일 때는 k라고 값이 주어져 있고 함수값이 주어져 있고 a가 아닐 때는 지엑스라고 주어져 있으면 어떻게 돼야 연속이라고? 지엑스에 x가 a로 갈 때의 극한값과 k값이 같아지면 연속이 되는 거지, 그치? 이 번은 뭐 한 거야? 클 때, 같을 때, 작을 때 각각이 구간에 따라 다르게 정의된 함수라면 그 구간 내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지면 되는 거야. 똑같은 얘기야, 그지? 삼 번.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 마이너스 a 곱하기 에프엑스가 지엑스라고 쓰여진 순간 에프엑스는 필연적으로 어디서 승부를 봐야 돼? x equal a에서. a가 아니면 나눠버리면 되는 거고, 만약에 x가 a라면 이 식 자체로는 에프엑스를 정의할 수가 없지, 그지? 그래서 에프에이를 극한값과 똑같도록 정의를 한다면 그때는 연속이 되겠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예.
오케이. 자, example은 이제 우리 미적에서 했던 삼각함수의 극한값 문제도 조금 다가오지? x분의 sin x야. x가 영이 아닐 때는 이렇게 되고, 자, x가 영일 때는 k래. k를 뭐라고 두면 에프엑스가 x equal 영에서 연속이다? 오늘 내내 외웠던 거잖아. k는 어렵니?
일이요?
일이야, 일.
일이야.
x가 영으로 갈 때 얘 극한값이 일이잖아.
이게 나요.
오늘 증명까지 했잖아.
아니, 증명은 틀려갖고. 아, 아니.
이건 다른 증명인데. 아, 그 증명인가? 좋아요. 그래서 k가 일이 되면 되겠고, 함수 에프엑스가 x equal 일에서 연속일 때 어떻게 주면 된다고? 일일 대입했을 때 값 일 더하기 a나 삼이나 마이너스 일 더하기 b나 다 어때야 된다고? 같아야 된다고. 그럼 a값 b값 나오겠고, 삼 번은 아이고 삼 번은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래. 근데 엑스 마이너스 삼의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구래. 이건 딱 어떻게 쓴다고? 에프엑스를 어쩔 때는 x가 삼이 아닐 때는 뭐라고?
X 플러스 삼. F 플러스
x 마이너스 삼분의
라고.
X 플러스 X 플러스 삼.
그렇지. x제곱 마이너스 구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더니 x 플러스 삼이 되는 거고, x가 삼일 때의 값을 뭐라고 놓는다면, 자, 연속이다?
F F 삼.
그러니까 에프 삼인 k라는 값을 뭐라고 놓는다고?
영 영 영이요.
어? 뭐라고?
일
야이.
육이요. 육이요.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에프엑스 값이 에프 삼이 되잖아, 돼지야.
예.
여기다가 이걸 쓰는 거잖아.
육이요.
삼으로 가면 육이지, 돼지.
육이요.
되지?
되지.
꿀꿀.
자, 좋아요. 연속함수에 관한 정리, 최대값, 최소값의 정리하고 사이값 정리인데, 자, 최대 최소값 정리가 한마디로 뭐야?
어디가 최대고 어디가 최소인가요?
아니야. 그게 아니고
아, 반드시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가진다.
어디에서?
폐구간,
폐구간이란 말이 좀 익숙하지 않지?
닫힌 구간.
닫힌 구간. 폐구간이 되게 예전 말, 옛날 사람 인증. 자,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이다.
괜찮습니다.
반드시 닫힌 구간이어야 되고 반드시 연속이어야 돼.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반드시 최대 최소가 있다는 얘기를 못 해준다고. 쌤, 근데 열린 구간 A, B에서도 뭐 애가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최대값, 최소값 가질 수도 있잖아요. 자, 가질 수도 있다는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가진다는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는 닫힌 구간에서 생각해야 되고 연속이라는 게 있어야 그 구간 내에서 반드시 최대 최소를 가진다, 이 얘기인 거야. 뭔지 알겠지? 아니, 아니어도 가질 수 있잖아요 라고 사, 자꾸 얘기하면 안 돼. 되지? 좋아요.
됐음.
사이값 정리는 뭐야? 사이값 정리. 사이값 정리는 자, 나랑 이성 친구가 생각이 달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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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준아, 그럼 어떡해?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달라.
재준아, 그럴 때 어떡해?
그러면 그 사이를 누가?
약속이 되는
다른 이성이 치고 들어올 수 있다고.
아, 내가 치고 들어가야겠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그러면 슈렉이가 되는 거고.
안 돼.
쌤, 그런데 여기 사이값이 아니라 사이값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옷을 해놔. 이게 쌤이 옛날에
그거라 그거.
아이고야.
옛날 그 뭐지?
사이 실점이네.
개정교육과정 전에 막 이런 거 있을 때 정리해놓은 거라 또 오타들이 좀 있어요.
네, 새로 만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바로 만들겠습니다.
쌤이 꼭 주는데.
그러니까 괜찮아.
내보내야 돼.
아니야, 나는 멘탈이 탄탄해서 웃으면서
정말 만나기
정말요?
넘길 수 있지. 어?
네, 저희는 우는데.
싫어요.
뭐라고?
저희는 울어요.
누가 울어?
너가 너만 울어.
나만 울어?
아, 내가 내가 꼽주면 운다고?
너만 울어. 난 안 울어.
네.
내가 널 꼽친 적이 없지 않니?
있어요. 제시보게 한다니.
그거는 꼽을 준 게 아니라 정당하게 너를
아니야. 진짜 울어요, 쌤.
만약에 애교 부리는 건
울어라. 아, 울어라 하는 게 꼽을 주는 건가?
네.
네.
뭐, 줄 수도 있지. 자.
울수 있을 것 같다.
어이!
뭐
방금 전에 무슨 얘기를 했어, 재준아?
꼭을
그 전에, 꼽 전에.
너와 너와 다른 사이에 아,
사이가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어?
다르면 에프씨를 넣어야 돼요.
다르다면 에프씨가 아니고
아.
자, 닫힌 구간에서요. 닫힌 구간이야. 이 값이 달라. 그렇다면 그 사이 K라고 먼저 써요. K. 오케이. Y equal K인 거야. Y equal 에프비고 Y equal 에프에이야. Y 값인 거야. Y 값. 이 값들 사이에 있는 어떤 값 K에 대해서 K를 만족하는 누가? C가 A부터 B 사이에 반드시 존재한다는 거. 이게 바로 사이값 정리인 거야. 오케이? 생각이 다른 건 좀 무서운 거야, 그지? 누가 사이를 삐집고 들어온다고. 대전제가 뭐야? 같은 게 아니라 다를 때. 오케이?
아, 다를 때.
다를 때만 삐집고 들어올 수 있는 거야.
언제 달라져? 안 달라질걸?
자, 근데 어디에 있는 거라고? A와 B 사이에 존재하는 거야.
사이에.
사이란 건, 자, B를, A와 B를 포함할까 안 할까?
해.
할까 안 할까?
아니요.
아,
아니요.
자, 봐. 잘 들어봐. K라는 아이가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들어간다 그랬잖아.
할 것 같은데.
네.
그리고 방금 전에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는 다르다 그랬잖아. 근데 여기 등호가 어떻게 들어가? C는 에프에이 값도 아니고 에프비 값도 아닌데.
안 들어가요.
저 K라는 값이, 그지? 그래서 열린 구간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거. 사이란 것 자체가 사실은 등호가 포함되는 개념이 아니야. 사이는 항상 초과와 미만이 되는 거야. 알겠지?
비만.
말로 할 수 있어야 돼. 뭐라고? 어떨 때?
초과와 비만 사이.
아니, 처음부터. 처, 처음부터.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다를 때
에프에이비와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다를 때 그 사이에 어떤 값 K에 대해서, 그치?
C, 아니 K다. 네.
에프씨 equal K를 만족하는 C가 어디 사이에 존재한다고? C는 X값이야.
A랑 B 사이에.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반드시 존재한다. 이게 사이값 정리야. 자, 사이값 정리의 실질적인 최대 활용처는 어디다? 방정식의 범위, 방정식의 근의 범위를 구하고 싶을 때야. 방정식의 근이 인수분해가 아름답게, 자, <laughs> 저는 줄 알았어요. 오, 속눈썹이 너무 짙어서 그래. 이뻐서. 어? 눈 아래로 내리깔고 있으니까 가만히 있었는지 알 수가 없네.
아,
자, 뭐, 왜, 뭐. 자,
나는 내리 깔았어요.
나, 난 어떡하지?
난 못해.
친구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지우야 아, 제가 맞았어요.
놀리면 안 돼.
아이고야.
너, 너 먼저 놀렸잖아. 다 들었어. 자, 뭐래.
무슨 얘기를 하다가 놓쳤? 어. 방정식이 우리는 보통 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퀄 영 하면 x값은 그냥 슉 하고 구할 수 있잖아, 그지?
네.
네.
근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 하면 x가 구하기가 더럽지, 그지?
삼형 마이너스 이는
그런데 어디부터 어디 사이에 있는지만 알면 돼. 만약에 근의 위치만 알면 좋겠어. 그럴 땐 어떻게 한다고? 이 아이를 에프엑스라고 놓고, 자, 근을 대충 한 영을 넣어볼까 싶은 거야. 에프 영을 넣어봤더니 마이너스 일이지, 그치?
마이너스 일.
네.
에프 일을 넣어도 마이너스 일일 것 같아. 그러면 f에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봤더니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에서 작지 않아, 그치?
마이너스 이.
네.
그렇다면 얘는 영보다 작고 얘는 영보다 크잖아. 무슨 뜻인 거야? 그래프를 그렸을 때 마이너스 일은 양수 쪽에 있고 영을 넣었을 때 값은 음수 쪽에 있잖아. 근데 에프엑스 자체가 얘도 연속함수고 얘도 연속함수고 얘도 연속함수잖아. x 자체가 쭉 이어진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임동하 다 연속이기 때문에 이 전체도 연속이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를 부드럽게 연결을 한다면 뭐 이렇게 꼬불탕꼬불탕 연결을 해도 되는 거고, 연결을 한다면 얘하고 여기 사이에 누구를 만족하는?
K요.
일.
K.
자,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에프엑스 이퀄 영을 만족하는 x가 어디부터 어디 사이에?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 반드시 존재한단 말이야. 이렇게 쓰는 게 뭐라고? 사이값 정리의 활용. 자, 뭘 찾아준다고? 함수값의 부호가 달라지는 구간을 찾아주면 그 구간 내에 에프엑스 이퀄 영이라는 방정식의 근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뜻인 거야. 어려워?
아니요.
괜찮?
더워요.
넌 졸다가 깼으니 어렵지.
더워요.
더워요. 졸다 깨면 원래 더워.
그래요?
어.
좀 추워요.
안 졸게 좀 시원하게 해주세요.
맞으면 시원해.
오, 좋다. 어?
성원아.
존나만 때려.
뒤통수 어때? 뒤통수.
안 돼요. 제 얼마 없는 뇌세포 죽어요.
<laughs>
얼마 안 남았다고요.
왠지, 왠지 짠한데. 자, example 보세요. x제곱 더하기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데 다음에 열린 구간 중에서 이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은 얘를 게다가 들어줬잖아. 뭐 해보면 돼? 부호가 바뀌는 구간이 나올 때까지 넣어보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을 넣어봤더니 음수, 마이너스 일을 넣어도 음수. 그럼 이 사이에는 모르는 거야. 그지? 그리고 영을 넣었더니 일! 오! 어때? 영보다 크지, 그지? 근데 그러면 구간이 방정식을 포함하는 구간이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인 게 나왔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일 사이엔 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거야? 없는 거야? 다들 졸고 있니?
없는 거요.
왜?
아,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둘 다 플러스지만 얘가 이렇게 와서 얘도 양수 얘도 양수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응?
두 개의 부호가 같다 그래서 근이 없다라는 게 어딨어?
그러네.
근데
그러네요라. 어, 근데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달라요. 아니, 어,
다른 얘기다 이건 또 대자.
아, 그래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아까 애초에 뭐라 그랬어?
그 실근 하나만.
그렇지. 실근 하나만 갖는다는데 이미 다른 구간에 있는 걸 알았잖아. 나머지 구간에는 없는 거야. 그지? 좋아요. 그래서 다른 구간에는 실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우, 재미없어, 그지?
네.
세상에.
잠만. 근데 수학 주체 있는 게 재밌어 보인다.
자, 내가 뱀을 잡아야 되는 땅꾼이야.
주체 있는 게 재밌어 보인다.
뱀. 땅꾼이 뭔지 알아?
네.
몰라요.
뱀 잡으러 다니는 사람들을 땅꾼이라고 해.
뱀술 만들어요?
근데 땅꾼을 뱀들이 안 돼. 그래서 나타나면 도망다닌대요.
그 뱀이 스네이크 말하는 거예요?
그냥 인간 보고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
스네이크.
그냥 아나콘다도 도망가요.
뱀. 아, 글쎄다.
빡대기야.
아우.
급싸울까 인간으로?
땅꾼은 우리나라 산이고 아나콘다는 <laughs> 저쪽 저쪽 산 아니야?
아, 맞아.
지, 지 있어야 되잖아.
안 마주치셨을 것 같은데. 자, anyway.
여행 갔다가 마주친 거.
알았다.
좀 많이 다르지.
Hello? 여기가 뱀이 나오는 구멍.
근데 어떻게 알아봐요?
어,
냄새가 난대. 자, 여기도
음,
뱀술 냄새.
뱀이 나오는 구멍.
네.
자, 뱀이 나오는 밑에는 이제 지, 지 뭐지? 지하에서 이렇게 동굴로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구멍.
땅굴, 땅굴.
그치, 땅굴이야. 근데 여기 이제 지상이야. 지상에 자, 여기 구멍이 있고 여기 구멍이 있는데 밑에서 불을 이렇게 막 피웠어. 다른 구멍에다가 연기하고 불을 막 냈어. 그래서 막 뱀을 몰아가지고 여기로 나와서 여기로 들어갈 수밖에 없게끔 판을 짜놓고 여기다 그물을 치워 씌웠어. 이렇게 그물을 해서 뱀이 날아다니는 뱀이 아닌 한 지상에서 딱 잡힐 수 있도록. 어?
예.
그러면 뱀이 이렇게 뛰어넘지를 못하잖아. 그리고 뱀은 계속 기어다니잖아. 기어다니는 흔적이 연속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구멍에 나와서 저 구멍에 갈 때까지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막아내면 그 그물에 걸릴 수밖에 없다고. 뭐래?
어떻게 뱀?
어? 어떻게 걸리긴 해. 이렇게 딱 걸린 거지.
아니, 그러니까 그 뱀 어떻게 해요, 그럼?
이렇게 잡아서 뱀탕을 끓여 먹게 되는 거야.
뱀술.
아, 불쌍해.
뱀술을 먹게 되는 거야.
아, 먹기 싫어.
뱀이 진짜 잠 깨는 얘기 해줄까?
네.
뭐요?
뱀.
네.
정말 징그러운 얘기인데 괜찮겠어?
네.
네.
일단은 끄고서 하자.
아, 켜도 돼.